관련 조항 제5조 평등 및 비차별, 제27조 근로 및 고용. 시각장애인도 일할 권리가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의 일할 권리와 합리적인 편의 제공 이야기. 스웨덴에서 태어난 제이씨는 선천적 시각장애인입니다. 앞이 잘 안 보일 만큼 시력이 나쁜 편이지만 빛과 어둠, 특정 색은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제이씨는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냈고 우수한 성적으로 법학 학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그 후에는 여러 직장에서 경험을 쌓으며 시각장애에 맞게 컴퓨터를 활용해 업무를 처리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이직을 준비하던 제이씨는 자신의 업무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사회보험기관의 심사관이 되고자 입사 지원을 했습니다. 심사관은 각종 의료 신청을 처리하고 지급과 혜택에 대한 요구를 조사하며 신청인에게 지급되는 혜택이 적절한지 알아보고 평가하는 일을 맡은 관리직이었습니다. 업무를 위해 손으로 쓴 서류를 포함한 다양한 종류의 문서와 추적 시스템 등을 검토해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했습니다. 제이 씨는 앞이 거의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인데 이런 일을 하실 수 있겠어요? 사회보험기관 인사 담당자의 질문에 제이 씨는 자신있게 답변했습니다.
너무 염려 마십시오. 저는 정보를 점자로 변환하는 시스템만 준비된다면 얼마든지 맡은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기관에는 점자 변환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구나 제이 씨만을 위해 우리 기관 전체의 컴퓨터 시스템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 제이 씨는 역량이나 경험 등의 요건은 충족했지만 사회보험기관 내부의 컴퓨터 시스템을 시각장애에 맞게 조정할 수 없기 때문에 불합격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제이 씨는 장애인 민원 도우미에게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해 함께 노동법원에 제소했습니다. 재판에서 제이 씨와 민원 도우미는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제이 씨는 사회보험기관의 심사관으로 일하는 데 필요한 자격을 충분히 갖추었으며 사회보험기관이 제이 씨에게 기술 지원 및 근로 지원인을 제공한다면 해당 업무를 수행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사회보험기관이 직무상 장애가 없는 자와 견줄 만한 업무 상황을 조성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합리적인 지원 및 편의를 제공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은 제이 씨를 직접적으로 차별한 것으로서 직장에서의 장애인 차별입니다.
사회보험기관 측은 다음과 같이 변론했습니다. 사회보험기관은 제이씨가 입사할 경우를 대비해 필요한 프로그램을 준비할 수 있는지, 필요한 도구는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정보기술부서와 상의하고 독립적인 외부 기업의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그 결과 제이씨가 필요로 하는 기술 보조가 있더라도 다른 컴퓨터 시스템의 모든 정보를 읽거나 검색할 수는 없을 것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약 J씨를 위해 근로지원인을 고용할 경우 근로지원인이 해당 업무의 80%를 수행하게 됩니다. 구인 공고에 이미 명시했듯이 심사관이 처리해야 할 수기 문서가 95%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실상 사회보험기관이 한 사람의 업무를 위해 두 사람을 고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J씨를 고용하기 위해 사회보험기관의 전체 컴퓨터 시스템을 조정하거나 다른 기술적 솔루션을 도입하는 등의 지원과 편의 제공이 기관에는 과도한 부담이 됩니다. 양측이 제시한 증인과 전문가의 의견 등을 확인한 노동법원은 결국 J씨의 주장을 기각했습니다. 사회보험기관이 J씨에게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지원 및 방안을 검토했고 이것이 기관에 과도한 부담이 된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J씨는 심사관 업무에 필요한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J씨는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저는 법원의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만약 사회보험기관이 화면 리더와 점자 디스플레이를 요구하는 사용자들을 위해 컴퓨터 시스템을 조정했다면 저는 혼자서 작업 대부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 실제로 일할 기회도 주지 않고 제가 일을 해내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는 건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제5조와 제27조를 위반한 명백한 차별입니다.
J씨는 또한 이번 일이 자신뿐만 아니라 시각장애가 있는 미래의 심사관 지원자들 모두의 노동권을 침해한 것이라 주장하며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협약 제5조 평등 및 비차별은 장애를 이유로 한 불평등과 차별을 막고 장애인을 법적으로 보호하고자 마련한 조항입니다. 모든 사람은 똑같은 가치를 지닌 평등한 존재입니다. 성별이나 나이의 많고 적음, 종교나 사회적 신분, 그리고 장애 유무를 떠나 모두가 법 앞에서 평등하며 차별 없이 동등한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제5조 평등 및 비차별. 장애인은 법 앞에서 차별 없이 동등한 보호와 혜택을 받을 권리가 있다. 장애인의 평등을 증진하고 차별을 철폐하기 위해 합리적인 편의를 제공해야 한다.
제5조에는 평등을 증진하고 차별을 철폐하기 위해 모든 적절한 절차를 동원해 장애인에게 합리적인 편의를 제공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의 사실상 평등을 촉진하고 달성하는 데 필요한 구체적인 조치는 차별로 간주하지 않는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장애를 이유로 기회가 박탈되거나 소외되거나 배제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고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장애인이 스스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조항의 목적입니다.
제이씨가 함께 주장한 장애인 노동권 관련 내용은 협약 제27조 근로 및 고용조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 조항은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장애인이 노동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제27조 근로 및 고용. 당사국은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장애인이 노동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고 입법을 포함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 노동권의 실현을 보호하고 증진한다.
모집이나 채용 등 모든 형태의 고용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장애를 이유로 한 차별을 금지하고 장애인이 노동권 및 노동조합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하며 직업 지도 프로그램이나 직업훈련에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이 사건의 심리 결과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에서는 당사국이 명백히 협약을 위반했다고는 보기 어렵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는 해당 국가에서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및 선택의정서가 발효되기 전에 일어난 사건이며 또한 노동법원의 판결이 부당하다고 주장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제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시각장애인이 일자리를 구할 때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채용, 고용 및 고용 지속, 경력 발전 및 안전하고 건강한 근무 조건을 포함한 모든 형태의 고용에 관한 문제, 즉 노동시장에서 장애인의 고용 기회와 경력 발전을 촉진하고 일자리를 찾고 획득하고 유지하고 복귀하는 데 필요한 지원이 협약에서 규정한 당사국의 의무입니다. 또한 장애인을 고용하려면 장애인에게 합리적인 편의를 제공해야 합니다. 해당 국가의 사회보험기관을 포함해 많은 곳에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컴퓨터 시스템을 구축해둔다면 미래에 보다 더 많은 시각장애인이 더욱 자유롭게 일자리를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애인의 일할 권리가 충족될 수 있도록 곳곳에서 시스템과 제도의 본질적인 변화가 거듭되기를 바랍니다.